네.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에게 늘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가 밝으면은 저마다 그런 생각을 하지요. 기대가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올 한 해는 작년보다 뭔가 다를 거야 라는 그런 기대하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작년보다 작은 것 하나라도 더 좋아질 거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올해는 뭔가 다를 거야. 각자 기대하는 바도 다 다를 것입니다. 근데 특별히 오늘 우리 동부의 모든 가족들이 이 한 가지를 소망하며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2018년도에는 우리 하나님을 더 많이 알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갑시다. 네. 아멘. 네. 자, 우리 하나님을 많이 알아가는 그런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그 방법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감사하게도 우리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교회는 신년 성경 통독 수련회를 했습니다. 지난 2일부터 5일까지 많은 분들이 함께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렇게 통독하였습니다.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네, 이렇게 쭉 보니까 통독에 참여하기 위하여서 참 부단히 애쓰면서 나오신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사업장을 다른 분에게 맡기고 나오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그냥 아예 가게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닫고 나와서 참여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또 어떤 분은 몸이 몹시 아프거든요. 힘들고 어려웠지만은 이것을 이겨내면서 견디면서 이 4일 동안 잘 참여하는 것들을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 환경에 제약을 받는 요소들이 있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에 나오는 모습을 보면서 교역자인 저 한 사람으로서도 굉장히 감사했고 감격스러웠음을 우리 하나님께 표현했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표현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사업장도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가게 문도 닫고 아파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야 하는가, 이렇게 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거기에는 최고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삶이야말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지혜로운 삶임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을 뒤로 하고 그 자리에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한 해를 말씀으로부터 시작을 하고 말씀 안에서 살아가고자 하는 그 마음이 거기에 녹아져 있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나오지요. 많은 인물들 가운데 여러분들이 특별히 좋아하고 존경하는 인물들이 저마다 있을 것입니다. 다윗도 나오고 모세도 나오고 아브람도 나오고 베드로도 나오고 또 바울도 나오고. 여러분, 참 대단한 이러한 인물들을 보면서 우리는 신앙의 어떠한 도전을 받게 됩니다. 나도 저런 삶을 살아야지. 저렇게 살아가야겠다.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겠다라는 이 마음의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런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또 엄습을 해요. 저 사람은 모세이니까 그런 삶을 살았지. 저 사람은 다윗이니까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았겠지. 저 사람은 베드로이니까 하나님, 저는 근데 아닙니다. 저는 못하지요. 말도 안 됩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 우리에게 생기지 않습니까? 저도 가끔 이런 마음이 생깁니다. 저 사람은 훌륭한 모세이니까, 훌륭한 신앙의 인물이니까 그렇겠지. 근데 나는 작잖아. 나는 부족하잖아. 못 배웠잖아. 연약하잖아. 육신이 연약하잖아. 여러 가지 것들 핑계를 대면서 나는 아니다라고 이렇게 쉽게 결정을 짓고, 이러한 생각들이 우리의 뇌리 속에 숨어져 있는 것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말씀을 정말로 차근차근 한번 읽어보십시오. 성경의 많은 인물들, 기록된 인물들의 모습을 보면 처음부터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 앞에 성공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믿음이 훌륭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다 실패자의 모습들이 성경의 곳곳에 기록되어져 있었고, 다 좌절한 사람들이었고, 모두 밑바닥의 인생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밑바닥에서 그 인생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들의 삶이 뒤바뀌는 놀라운 모습, 그 역사를 성경에는 수도 없이 기록하여 적어놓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주시는 내 이야기로 채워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을 묵상하면서 성경에 나온 인물들의 삶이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역사가 나에게도 일어나게 됨을 확신하면서 날마다 체험하면서 그렇게 그렇게 시간들을 채워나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믿으셨을 때, 확신하셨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감당하지 못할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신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오늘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해야 됩니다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듣는 것에 참으로 민감을 합니다. 여러분, 공포 영화 좋아하십니까? 공포 영화 많이들 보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공포 영화를 볼 때 우리가 느끼는 그 공포 있잖아요. 그 공포가 절반 이상은 시각적인 효과보다 듣는 청각적인 그러한 효과가 아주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저도 이번에 특별히 느꼈는데 저희 첫째 딸과 둘째 딸이 저에게 비장한 각오로 와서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아빠, 영화 하나 봐야겠어요. 무슨 영화를 볼래? 공포 영화인데 삼촌이 이걸 한번 봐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전에 이야기했던 것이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근데 공포 영화니까 쉽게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못했던 것 같은데 이 두 녀석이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번에 아빠한테 부탁해서 다운받아서 한번 봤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비장한 거로 와서 보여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TV에서 이렇게 다운을 받아서 얘들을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보여주는데 무서운 장면이 나오잖아요. 무서운 장면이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예, 저희들도 어렸을 때 이렇게 경험을 했지만 이불을 뒤집어 쓰지 않습니까? 이불을 이렇게 확 뒤집어 씁니다. 이불을 뒤집어 쓰는데 그래도 봐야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고개만 빼쪽 내놓습니다. 그러면서 귀는 또 막습니다. 예, 귀는 막고 이렇게 눈으로 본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듣는 것에 사람이 굉장히 민감한 것이 맞구나. 눈으로 보는 것도 굉장히 큰 효과가 있지만은 귀로 듣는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효과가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별로 무섭지 않은 드라마를 보게 되는데 뭔가 불길한 느낌을 안겨주거나 그런 음악을 이렇게 틀 때 있잖아요. 그 음악이 이렇게 싹 흘러나올 때 그 음악을 듣고 사람들은 긴장을 하고 깜짝깜짝 놀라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쉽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뭘 이야기하려고 하냐? 사람들은 이렇게 듣는 것에 굉장히 민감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것들을 삶 속에서 우리가 느끼는 자연스러운 민감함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또 의도적으로 민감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내가 관심이 있어 하는 분야 있잖아요. 이를테면 내가 주식에 관심이 있습니다. 주식에 관심이 있으면 온갖 나의 생각과 나의 관심은 거기에 쏟아져 있는 것이지요. 누가 지나가다 주식 이야기를 하면 얼른 나의 신경이 그쪽을 향하게 됩니다. 또 부동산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누가 이렇게 그 부동산 이야기를 하면 나의 생각과 관심이 그쪽으로 쏟아져 있는 건 물론이거니와 어디에 아파트가 선다더라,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된다더라. 절대 하나도 하나도 놓치지 않는 법이 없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이런 것들을 의도적인 민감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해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이런 민감함이라든지 의도적인 민감함이라든지 이러한 모든 것들 민감함에 대해서도 또 어떤 사람들은 아예 관심을 갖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고 해요. 자연스러운 의도적이든 자연스럽든 의도적이든 거기에 대해서 나는 싫습니다. 아주 둔감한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특별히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이들을 키우는데 이 아이들에게 엄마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라. 뭔가 해도 아무도 아무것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들으려고 하지 않는 것인지 안 듣는 것인지 들리지 않는 것인지 무엇인지 모르겠지만은 그들이 반응을 하지 않아요. 이런 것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많이 경험을 하는데 교회 안에서도 그러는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도 올 한 해 우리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면 네, 그렇게 하지요. 그렇게 합시다. 한 마음이 돼야 되는데 한쪽에서는 예, 그렇게 당신은 하십시오. 나는 아닙니다. 나는 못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갖는 자세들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절대 그래서는 안 되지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말씀 안에서도 이런 둔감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의도적인 것인지 아예 관심이 없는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라는 그런 마음이 전혀 보이지 않는 사람. 특별히 그런 현상들이 사사기에 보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사사시대 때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지요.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뜻과 내 의지대로만 생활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사사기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사사기 2장을 보니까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들이 탄생을 했어요. 그 세대들이 가나안 족속들과 함께 섞여서 하나님을 떠난 삶을 마음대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 암흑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아니하는 그런 안타까운 세대. 이 세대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세운 제사장이 하나 있었는데 이 제사장이 바로 엘리 제사장입니다. 엘리는 사사시대의 하나님의 제사장이었고 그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사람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참으로 둔감한 자들이었어요. 제사장인 아버지의 말씀에도 둔감했고 하나님의 말씀에도 매우 둔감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아버지의 말씀을 청종하려고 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들의 행실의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 앞에 또한 많은 제사장들 앞에서 온갖 범죄를 다 저지릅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엘리 제사장에게 찾아와서 당신의 아들들이 이러이러합니다 라고 이렇게 고발하는 모습을 성경의 모습에서 찾아보게 됩니다. 심지어는 회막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하는 범죄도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당신들의 아들들이 지금 이러이러하니까 어떻게 좀 해보시라고, 이 악행을 멈출 수 있도록 당신이 좀 지도 좀 하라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엘리 제사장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이 말을 듣고 엘리 제사장은 아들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리 말아라. 너희들에 대해서 이렇게 안 좋은 소리들이 계속 들리게 되는데 너희들 이렇게 살아가면 되겠느냐. 이때 두 아들의 반응이 전혀 없어요. 다만 오늘 본문 앞절인 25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25절 시작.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그들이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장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아버지의 말씀에 둔감한 삶을 살았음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여러분, 제사장이라면 그 누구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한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제사장이라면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알고 지키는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제사장이라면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정직하게 살아내는 그러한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아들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이 두 아들들은 부모를 공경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왜 이러한 삶을 살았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런 삶을 살아가는데 그 이유가 있다라면 본문 말씀에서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 답이 무엇이냐면 한마디로 예배를 소홀히 했습니다. 예배를 경홀히 여겼습니다. 경히 여겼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찾아갔어요. 엘리에게 찾아가서서 엘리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우리가 말씀 27절 말씀을 보니까 함께 읽어볼까요? 다시 시작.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예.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찾아와서 처음 했던 말이 이것이지요. 지금까지 내가 너희에게 은혜 베풀어 주었던 것. 그 첫 번째가 뭐예요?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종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너희를 건져 주시지 아니하였느냐. 그리고 특별히 너희에게 제사장이 되게 해주지 않았느냐. 또 제사장이 되고 나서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그러한 특권, 그러한 일을 너희들에게 맡기지 않았느냐. 제단에 올라가고 분향하고 에봇을 입는 이 특권을 너희에게 주지 않았느냐. 그런데 지금 너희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짓밟고 있어요. 제물은 자기들이 다 취하고 지금 엘리 너는 너희의 아들들을 책망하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 아들을 방관하고 있지 않느냐. 엘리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은 호통을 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는 예배를 짓밟고 예배를 소홀히 여기고 특별히 영적인 둔감증에 빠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나병이라는 거 알잖아요. 나병. 예전에 문둥병 그랬죠. 나병. 성경에 나병에 대한 언급이 참으로 많이 나옵니다. 나병이 어떤 병입니까? 나도 모르게 코가 문드러집니다. 나도 모르게 손이 문드러집니다. 살이 문드러지는 그런 무서운 병입니다. 근데 이게 진행이 되는데 나도 모르게 점점 점점 이렇게 없어지는 거예요. 나중에 그러다가 형체를 알아볼 수 없도록 어려운 지경에 이르는 무서운 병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가리켜 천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 형벌 가운데 하나가 나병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무서운 병입니다. 여러분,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영적인 나병에 걸린 거예요. 나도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영적으로 무뎌져 가는 것입니다. 내가 영적으로 둔감해져 있는 것도 모르고 어느 순간 하나님의 말씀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니까 엉망진창인 겁니다. 그들의 결정적인 잘못된 모습은 예배를 소홀히 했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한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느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드리는 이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이 주시는 얼마나 최고의 선물인지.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예배를 통하여서 지쳐있는 우리의 삶에 새로운 힘을 공급받는 복된 시간이 바로 예배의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예배의 자리를 처음 한 번 떠나고 두 번 떠나고 자꾸 자꾸 한 번씩 떠납니다. 나중에는 사소한 일이 생겨도 그것을 핑계 삼아 예배의 자리를 멀리합니다. 이게 나도 모르게 습관이 되어버려서 내 생활을 그렇게 예배에 소홀히 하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경우도 있지요. 예배당에 나와 있지만은 나의 생각과 마음은 온통 다른 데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 최고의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하여서 정성을 드리는 이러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온통 다른 생각들로만 가득 차 있습니다. 이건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습은 가할지 모르겠으나 그 마음은 정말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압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소홀하게 느꼈을 때 때로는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 그것은 나도 모르게 어느샌가 영적인 나병이 진행되고 있음을 여러분들은 느끼셔야 합니다. 영적인 나병에 홉니와 비느하스는 이미 걸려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둔감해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아버지를 통하여서 권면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습니다. 30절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줍니다. 하반절에 보니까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멸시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머리로 깨달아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예배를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것은 거듭 이야기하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연약한 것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배 그 자리는 내가 하나님과 만나는 자리이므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자리입니다. 신앙 서적을 통해서 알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강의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도 있어요. 기독교 방송을 보면서도 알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이 예배의 자리로 나왔을 때 진정한 하나님을 만나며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배를 영어로 worship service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서비스. 왜 서비스일까요? 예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서비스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서비스가 바로 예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지금 친히 예배하는 이곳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여러분, 연약한 우리 안에, 죄 많은 이곳에 우리 하나님께서 직접 거룩한 부분이 그분이 임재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최고의 서비스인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이곳에 어떻게 임재할 수 있다란 말입니까? 이 더럽고 죄 많은 우리 안에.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귀한 주의 아들이 되는 복된 특권을 허락하여 주시었고, 죄 있는 우리들에게 죄 있다 하지 아니하시고 이곳에 친히 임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만나 주시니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최고의 서비스를 주시는 거예요. 또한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예배는 그냥 우리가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이 아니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하여서, 정성을 다하여서, 모든 사랑을 전심으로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또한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서비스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서 늘 신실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오늘 또 우리들을 바라보시고 우리들을 꼭 껴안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러한 서비스를 주십니다. 우리 또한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정성과 전심으로 우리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이게 온전히 이루어졌을 때 이게 최고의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최고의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오늘 찬양하는데 하나님께 최고의 찬양을 올려드리셨습니까? 여러분, 예물을 드리는데 헌금이지요. 최고의 헌금을 드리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기도 드리는데 최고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올 한 해 당회에서 이런 결의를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립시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을 만한 예배를 올려드립시다. 특별히 우리가 우리 목사님께서도 간구하셨지만은 기도하는 기도자가 잘 준비하여서 우리 공동의 모든 예배자, 우리 교회 공동체 모든 사람들의 마음과 염원을 담아서 하나님께 기도의 문을 올려드리자. 물론 여러분들 기도문 잘 작성해가지고 오시는지 잘 압니다. 하지만 더 정성껏 우리가 준비하자. 근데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안 해왔기 때문에 불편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거룩한 부담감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나옴에 있어서 긴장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최고를 드리기 위하여서 우리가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리고 최고의 것을 드리는데 우리가 불편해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합시다 하면 예, 그렇게 해야지요. 근데 아닙니다. 저는 안 하겠습니다. 이건 한마음 한뜻이 되는 것이 아니지요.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엘리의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예배의 자리를 소홀히 여겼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무서운 분이신지 몰랐어요. 제사장의 직분은 감당하기는 했지요. 사람들이 제물을 가지고 오면 그 제물을 가지고 제사는 드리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2장 12절의 말씀을 보면 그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 제사장이 여호와를 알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제사장인지 여호와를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제사장으로서 그 직무는 수행했을지 모르겠지만 전심에서 나오는 인격적인 그 하나님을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이 말씀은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주십니다. 우리는 성도입니다. 택하신 족속이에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는 그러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가 되었을진데 우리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예배의 자리에 경홀히 여긴다라면 엘리 아들들인 홉니와 비느하스와 다를 게 과연 뭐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능적인 것으로만 이렇게 감당할지 몰라도 정말로 우리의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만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만남의 장은 예배의 초소입니다. 예배의 자리로 나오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올 한 해 동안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예배의 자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음성에 날마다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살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예배의 자리를 절대 떠나지 마십시오. 예배의 자리를 생명과 같이 지키십시오. 경히 여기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께 나올 때 최고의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나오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만남의 기쁨을 올 한 해 누리면서 살아가십시오. 기계적으로, 기능적으로 그렇게 억지로 직분을 맡았으니까 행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에 늘 가득가득 넘쳐나서 충만하여서 그렇게 한 해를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오늘도 불러주시고 주님과의 만남, 사귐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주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늘 바라보면서 배울 때마다 주님을 더 많이 알고 느끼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올 한 해 소금이 되고자 합니다. 빛이 되고자 합니다. 우리 주님이 주시는 뜻 안에서 이 귀한 사명 잘 감당해낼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